이 작품의 이름은 무지개 마을이라는 작품인데, 무지개 마을이라는 작품인데, 자, 지금 이게 지하철처럼 보이시나요? 뭐처럼 보이세요, 이건? 여러분은 뭐처럼 보이세요, 이거?
버스 같아요.
이게요?
네.
집입니다.
예?
문이 있어요, 여기 문.
버스도 문이 있잖아요.
얘가 지금 이때 제가 이게 그리던 시절이 지금도 좋아하긴 하지만 지하철을 좋아하던 시기였어요. 지금도 좋아하죠. 그래서 이게 지하철을 그렸는데 이게 갑자기 이렇게 마을 중간으로 막 갑자기 이렇게 지하철이 지나가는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냥 집 모양으로 한 겁니다. 얘가 그래서 이 사람이 지금 자꾸 얘가 꼬꾸라지는데 얘가 여기 사는 사람이에요.
음, 음,
얘가 여기 사는 사람이에요.
음,
그리고 무지개 마을에는 한 가지 법이 있어요.
음,
무슨 법이냐면 무조건 그 7가지 색깔로 무조건 뭘 칠하든 7가지 색깔을 써야 된다는 것입니다. 7가지 색깔보다 는 써야 된다는 걸걸 아마도. 근데 이거는 지금 이게 뭘까? 뭐처럼 보이세요?
구름? 솜사탕?
맞아요. 이게 바닥에 떨어진 구름인가 이 아래에 있는 건 바닥에 떨어진 구름이고 위에 있는 건 눈인가 할걸요?
음.
이 구름도 이렇게 달아요.
만든 지 오래되셨나봐요.
네.
언제 만드셨어요?
뭐요?
이게 2022년, 지금 2023년인데 2년 5월쯤에 만들었던 것 같은데
아니,
여기에만 이렇게 쥐구멍이 있어요. 얘 괴물이에요, 괴물. 그치만 여기 무지개 마을 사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지금 저는 지금 이게 살기가 힘들지만 여러분 한번 이거 동영상 일시 중지해가지고 한번 몇 개인지 한번 세보세요, 색깔이. 물론 7개가 아닐 수도 있는데 똑같은 색깔이 이렇게 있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그걸 잘 생각해가지고 칠해야 돼요. 세야 돼요. 또 이게 1711 공덕역에서 국민대까지 가는 버스거든요. 진짜 있어요. 마포구민은 거기 용문시장에서 원효로 이동 쪽으로 가는 버스예요. 여기 그 두 개의 버스는 환승하는 데가 도원삼성 래미안 아파트에 있어요. 미술학원 있는 데인데. 그래서 거기가 미술학원이니까 거기에 지나가는 버스를 이렇게 그린 겁니다. 이것도 7색깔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조종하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사람이 있고 여기 안에 진짜로 조종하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핸들이 없어 안에. 근데 아까 그 마법의 거기에서 봤더니 여기에서 이게 있습니다. 여기에도 이게 있습니다. 여기에도 이게 있습니다. 여기에도 이게 있고
아이스크림 막대 같은 것도 있네요.
네, 맞아. 이게 지금 얘는 이미 이 부분이 꼭 휘어가지고 이렇게 된 건데
여기도 이거.
몸통 부분이 휘을까봐 이런 식으로 해놓은 거예요. 이 종이에 그림을 그리다 보면 이렇게 종이가 이렇게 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안 휘는 나무 막대기 이렇게 끼워 놓은 겁니다. 이건 진짜 무지개. 이거는 조금 축소형 무지개? 보시면 되고, 이게 근데 이게 물기를 이렇게 더 좀 많이 묻혀 크레파스로 색칠한 다음에 물기를 묻힌 걸 거예요. 이거는 아크릴 물감으로 칠해가지고 이걸 한 거고.
재료가 다 달라요?
재료가 우리 미술학원 엄청 많거든요. 다른 미술학원에 막 쓸 수도 있죠. 다 이런 식으로 만든 겁니다. 네.
아까처럼 불도 한번 꺼보자. 왜냐면 색깔이 좀 다르게 보일 수 있어요.
네. 어떻게 보이세요?
예쁘네요.
한번 이렇게 불꽃 한번 한 바퀴 정도 돌아볼게요. 여기 지금 공간이 좀 있어요. 근데 얘를 제가 먼저 그렸거든요. 그 다음에 얘, 그 다음에 얘, 이 순서로 그렸어요. 그래서 얘를 그릴 때는 여기 앞에 얘가 올 줄 몰랐기 때문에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조금 가려지는 부분이 생겼지만 뭐 다 잘 보이잖아요. 근데 여기 주민센터 하나 만들려고 했는데 안 만들었어. 그럼 여기까지 무지개 마을 설명해봤습니다. 자, 이거 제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